2025년 10월 12일 KBO는 한국 야구대표팀 35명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명단에는 퓨처스 리그에서 두각을 나타낸 한동희가 깜짝 발탁되었으며 한화의 강속구 삼총사인 문동주, 김서현, 정우주도 포함되었습니다. 이들은 11월 일본에서 열릴 K-BASEBALL SERIES에 출전할 예정입니다. K-BASEBALL SERIES는 한국과 일본, 체코 대표팀 간의 중요한 국제대회로 한국팀은 11월 8일부터 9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체코와 두 경기, 15일부터 16일에는 일본 도쿄돔에서 일본과 두 경기를 치릅니다. 이 대회는 내년에 예정된 WBC에 대비한 중요한 포석이 될 것입니다. 대표팀 명단에서 특히 눈에 띄는 점은 35명 중 18명이 투수라는 것입니다. 한화의 문동주, 김서현, 정우주 외에도 삼성의 원태인, 두산의 곽빈 등 실력 있는 선수들이 대거 포함되었습니다. 내야수와 포수도 각각 강자들로 채워져 있으며 상무 소속의 한동희는 4할 타율을 기록하며 팀의 주축으로 발탁되었습니다. 이번 대표팀 발탁은 한국 야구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결정으로 선수들의 정규 시즌 성적과 국제대회 경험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이루어졌습니다. KBO는 이번 K-BASEBALL SERIES를 통해 내년 WBC에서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살리고자 하였습니다. 한편 KBO는 각 구단의 선수를 고려하여 구단별로 대표팀에 선발된 인원도 주목할 만합니다. LG에서 7명, 한화에서 6명이 선발되어 가장 많은 국가대표를 배출했으며 이는 리그의 강세를 나타냅니다. 여기에 신인 선수들도 발탁되어 젊은 인재들이 대표팀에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